그 당시에 무료로 알려주시는 분이 있었는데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그 사람 걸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배워가지고 아 해봐야겠다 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이 검색기에 떠가지고 뭐 볼린저 밴드를 뚫고 뭐 일목균형표를 뚫고 뭐 이러면은 간다 이거 하다 보면 된다 어느, 어느 순간 눈이 뜬다.
잘 된 것만 보여주는 거지.
예. 예.
잘 된 케이스만.
그 얘기만 믿고 2년 반을 제가 날렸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벌었냐?
벌었어요.
얼마 날렸어?
20만 원 정도?
아 날렸다니까 기분 좋네. 만쥬는?
재앙의 저주 200이요.
얼마 날렸어? 아, 200이면 괜찮네.
필수?
필수! 아 나도 날렸어. 아 열받아. 저 얼굴 빨개졌어 지금. 오랜만에 날렸어.
아 선배님도요?
아
저희 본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동주 벌었어.
아 유일신자.
내가 진짜 원래는 깔끔하게 딱 수익이거든.
네.
신세계 INC 잘 먹었어. 배당도 줘. 잘 팔았어.
네.
서울 반도체로 이제 시간외단일가 상따를 했는데 2만 주를 걸었는데 5천만 체결된 거야 마지막에.
아.
근데 그냥 아침에 팔면 300 수익이지. 갑자기 서울 바이오시는 점상을 가니까 흥분을 해갖고 매도를 하려다가 만 주를 사게 된 거지.
네.
시가 딱 고가 내려 꽂는데 천 주씩 팔아도 체결이 안 돼. 그래서 아무튼 280 손절했고 그래서 갑자기 이제 얼굴이 빨개지면서 열이 받는 거지. ICTK가 보이는 거야 갑자기. 야, 아 그래 어제 미국장 양자주가 급등했지. VI 딱 들어가는 거 보고 탁 사니까 최고점이지. <laughs> 불타기 수익 잠깐 줬어. 한 번 더 치고 한 25%갈 줄 알고 더 샀지.
네.
계속 내려가. 계속 물 탔지. 3억 가까이 샀지.
와.
장중에 더 내려가는 거야. 천만 원까지 손실 나갔고 아 촬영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그래갖고 만 원 근처 올 때 1% 손절해서 나왔어. 370. 결론은 날렸어. 아 열받아.
저도 서울 반도체 한 번 날렸어요.
아우 너 했어?
시가 베팅 짝꿍 시가 베팅 했죠.
다 하셨던데요.
저도 서울 반도체 시가 베팅했다가
예.
아 서울반도체.
아 이거 한 번, 아, 그 서울바이오시스가 점상을 했으면 안 되는데.
그니까요.
아 그러니까 점상을 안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점상
그리고 25%에서 바로 상한가를 갔어야 되는데.
이 마지막에 점상을 딱 묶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시가 베팅이 괜찮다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네.
시가 고가.
야 올라.
오늘 오기 잘한 것 같아요. 저도 있었으면은 무조건 손실 봤거든요, 이거.
아 맞아 얘, 얘가 짝꿍 매매하니까 봉주 너 매매 관점도 얘기해.
예. 예.
너가 오늘 유일한 승자다.
오.
너만 벌었다.
오늘의 승자. 지금 청라 입성하고 금붕어 매매 한 번 나온 다음에 지금 아주 페이스가 좋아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관점을 얘기하라고 오늘 봉주.
어제 시간외에서 그 신세계 INC를 이제 두 타임 불타기 매수를 했었는데 이마트가 신세계 알리바바 합작법인 뉴스로 이마트가 급등을 해줘가지고 신세계 INC도 같이 흐름이 따라가줬는데 테마주고 트럼프 재료도 같이 엮여 있으니까 탄력이 더 좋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조정 줄 때 1차 매수하고 시간의 당일 고점이 15,800원이었어요. 그거를 이제 5시 50분 타임에 돌파를 해줬는데 그때 이제 불타기를 해서 어제 고점이 16,180원이었는데 그 가격대 위로는 슈팅 한번 주겠다 생각을 해서 좀 잘 버텨가지고 오늘 고점 매도를 해서 좀 괜찮은 수익이 잘 났습니다.
다 스승님 덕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필수!
너 왜 필승이야 미친년아? 너 해병대 나왔어? 아 너 뭐 나왔어?
저는 마포구를 지키는 마포구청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공익, 공익이요?
뭐야 그거
예.
마포 보안관.
아니
마포구의 보안요원.
당황스럽네 이거.
아, 사장님 저 혹시 선물 어제 준비했었는데 못 드렸었거든요. 요거는 만쥬님 이제 강아지 키우셔서 아 근데 아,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어요.
헐, 감사합니다.
예.
어, 지금 입혀봐야겠다.
이거는 이제 다송이 아 누가 먼저 또 하셨더라고요 깔깔이를 제가 먼저 준비했는데
어
아.
사이즈 큰 거지?
예, 큰 걸로 했습니다.
근데 기수까지 다 아네.
예. 이제 집에 잠옷이나 아니면 뭐 놀러 가셨을 때 입으시라고.
오 이거 매매 매매티로 해야겠네. 오 이야 좋네.
아, 또 빨간 기운.
야 역시 돈 잘 버시는 데는 이유가 있다. 기본 자세 레드 컬러.
아니 이게 디테일이 있는 게 이 기수까지 박았어.
와.
네, 944기거든.
요거 무조건 해줘야 되거든요.
오 잘 입을게.
네.
Thank you.
네.
좀 작다.
루돌프다 루돌프.
좀 작다.
어우 이거 힘 핑키 힘들어 보이는데. 야, <laughs> 이거 내가 망쳐 줘야 될 것 같은데.
되게 미안하다.
아 귀여워.
어, 핑키야. 이거는 망초한테 주자. <laughs> 네.
와, 이거 되게 작네 라지인데도.
근데 얘보다 더 작은 강아지 있거든요? 그 녀석 줄게요.
예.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핑키야, 너 너무 크다. 살 좀 빼자.
걸음 걸음 이상해졌어 갑자기.
고장났어 고장났어.
야, 이리야. 이리야, 벗겨줄게, 이리야. 선배님 매매 관점 여쭤보겠습니다.
자, 나는 어제 신세계 INC. 요게 이제 알리바바랑 이마트 뉴스가 나와서 시간외단일가에 샀는데 얘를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이거를 뭐 짝꿍으로 이마트를 사면 안 돼. 얘는 정용진 트럼프 테마로 엮여서 갭이 잘 뜨는 종목이야. 그렇기 때문에 또 시총도 또 작고 얘 배당도 줘. 배당 3% 주더라고.
오, 많이 주네요.
어, 얘 오늘 개꿀이야. 수익도 먹고 배당도 받고.
네.
음.
아침에 그냥 슈팅에 파는 거야. 뭐 저게 이제 신고가가 17,400원 그때까지 바라볼 필요도 없어. 그냥 갭 뜨고 바로 그냥 분할 매도 끝. 상승률 대장이고 얘가 그 전에도 갭이 잘 떴고. 근데 이마트는 살 필요가 없던 게 시총이 쟤는 높아. 저런 애들은 시가 고가 그냥 바로 내려. 시간외단일가 저런 건 사면 안 돼. 근데 가끔씩 보면 저런 거를 이제 대형주라 생각해서 이등주로 사버리는데 시간외 단일가는 무조건 그냥 대장주만 사고 말아야 돼. 그래서 그냥 익절했고 그 다음에 서울반도체를 특허 소송 승소 딱 떠갖고 시간외 단일가 산 같거든. 저게 원래 진짜 대장이었어. 상한가 2만 주를 걸었는데 5천만 딱 체결된 거야. 원래는 저거 아침에 딱 5천이니까 6% 떴으니까 16%니까 300 먹고 던지는데 서울바이오시스가 갑자기 점상을 가서 물량을 쌓아버리니까 만주를 오히려 불타기를 산데 시가 고가인 거지. 그래서 저거다. 280도 날리고 또 ICTK 양자가 또 뉴스도 나오고 어제 리게틴 컴퓨터가 36% 급등했거든. 근데 저걸 대응하느라고 얘를 시가 베팅 못해서 이랬으면 나는 시가 베팅 했을 거야. 근데 저거 손절하고 너무 빡이 돌아갔고 딱 보니까 이제 2차 VI를 갔지. 딱 사고 어, 계속 사다가 물 계속 타서 만 원에 손절했어. 1%밖에 안 돼 근데. 근데 저때 팔아야지 안 그러면은 봐봐 오를 때 계속 물량이 많았어. 거의 3만 주 가까이 됐단 말이야. 오르고 팔고 오르고 팔고 그리고 나서 봐봐 거의 9,500원 600원까지 빠졌기 때문에 만 원에 못 팔았었으면 5% 손절이야.
음.
방금 올라간 거는 뭐 코이버 때문에 상 갔는데 아 약올라 아무튼 매매가 마음에 안 들어.
나도 이거 올라갈 때 계속 사신 거예요, 그러면?
그치.
아,
VI에 사서 그 VI 위도 계속 샀지.
아,
그리고 내릴 때도 계속 받았지.
음,
뭐 11,100원, 11,150원, 뭐 1050원 왔다리 갔다리 호가창으로 이렇게 쇼를 하거든. 그럼 원래 한 번 더 1290원이 고점이니까 한 번 원래 쳐.
네,
칠 줄 알았지. 치면은 이제 먹는 거지. 수익도 났었어 원래. 수익도 났었는데 이게 10원짜리가 먹을 구간이 별로 안 나와. 그래서 그냥 물 타다가 그냥 날려버렸지. 그리고 컴퓨터 끄고 나왔어. 할 게 없어 지금은.
맞아요.
일단 바지가 합격이야. 팬티 보여줬어?
나중에 같이 보여드릴까요?
난 맨날 보여줘 식상해.
네.
동주도 있어 이제는.
아 역시 준비된 트레이더들 아 역시
아니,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얘 이거 빨간 팬티로 바꾸고 난 뒤로 동주 지금 계속 연승 중이야.
양말도 여기 빨간 양말.
만쥬, 왜,
어, 얘는 저 검은색 좋아하더라고 팬티가. 얘 검은색밖에 없을걸? 얘는 뭐 MZ니까 냅둬.
빨간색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아, 확실히 빨간색 아이템들을 착용하고 보이는데 두면 심리가 좀 안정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뭐 왠지 기분이 좋고.
저는 계산기도 빨간색이에요.
아, 어,
나도 그래.
예, 예, 예.
똑같네요.
다, 그, 다 빨간색이야. 그리고 어제 너가 술 먹으면서 얘기를 했잖아.
네.
투자금은 절대 오르면 안 돼.
음.
얘 5억 계좌 인증했어?
아, 아직 안 했습니다.
아,
어, 계좌 까야지.
어, 저,
중요한 걸 놓쳤네. 짝꿍 매매로만 5억을 번 거야?
짝꿍이랑 이제 시소 해가지고.
어.
요때 제가 20년도에 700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700만 원으로?
네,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우와.
아.
미수 신용 없이.
잘한다.
아, 아닙니다. 한참 배워야 됩니다, 진짜.
네, 그런데 봐봐 이렇게 또 엄청 많이 번 거 같잖아? 그래봐야 월천 번 거야 한 달에.
맞아요. 월별로 보면은, 네, 월별로 또 보여드릴까요?
맞잖아.
<laughs> 요때는 이제 그 연습하고 이제 20년도부터 이제 제대로 된 길을 알고 이제 시작됐던 거죠. 요때는 진짜 계속 벌다가 요때 때려 맞고 아이 또 벌겠지 하고 이제 벌었다가 아 됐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벅벅 맞아가지고 여기서 또 팍 벌고 근데 이게 보면은 이렇게 막 3천 막 2천 1600 이게 이달 벌었어도 요때 이제 2천 날리고 1600 날리고 이래서 아, 번 거는 딱히 그렇게 막 많지는 않고 이때 22년도에 아 이거는 도저히 내가 수익 낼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요때 여행도 다니고 눈 수술도 하고 좀 예, 쉬었습니다 그냥.
오. 라식한 거야? 형도 라식했어.
와.
아 진짜요?
어.
와, 이때 신게 짱인데요?
예.
신의 한 수네.
와 이때 했으면 아마 좀 많이 날리지 않았을까.
와. 이게
그리고 이제 23년도에 다시 1월 말부터 다시 시작했거든요. 1월 말부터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천천히 이제 올린 거죠.
오.
올려가지고 요때 2차 전지 그때 갑자기 폭탄 나와가지고 그때 벌고 그다음에 예, 예 맞아요.
야, 그때 잘 벌었네. 두 달 1억 벌었네, 그때. 그때 다 벌었네.
그,
아니, 만쥬도 그때 5억 번 날 아니야?
7, 8월 되게 좋았죠?
예.
2차 전지랑 반도체,
어.
초전도체도 예, 그때 아마 갔을 거예요.
초전도체까지.
그렇게 벌고 이때도 아마 초전도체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때 이렇게 벌고 이 뒤에는 항상 뭔가 때려 맞더라고요. 이게 또 때려 맞고 아마 복구를 한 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때 이제 벌고 아 너무 사린 거예요. 아마 이게 끝나고 반도체가 또 엄청 핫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때 너무 사리다 보니까 그걸로 이제 수익을 많이 못 냈고 그러고 이제 좀 사리고 이제 나올까 하고 하다가 이 8월 달에 이때 원래 2600 수익이었는데 M83을 예, 신규주 이제 하락하는 거에 2억을 떼는 거예요.
신규주? 왜?
뭐 안 하시던 매매네요.
예. 아 여기서 한 번은 반등이 나오겠지. 왜냐면 그때 당시에 거래대금 뭐 1조 뭐 이상 터졌었거든요. 2시 반 이후였나? 그때 이제 딱 들어갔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날 수익이 600만 원 찍혀 있었는데 와 2억 들어갔는데 갑자기 팍 꽂는 거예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이제 기다렸어. 조금 반등 나올 때 그때 다 팔자 해가지고 다행히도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때 1,400만 원 그냥 손실 딱 확정 짓고 그날부터 멘탈이 터져가지고 이거 2,600 수익을 다 잃은 거예요. 그래서 아 300, 300이면은 니 어디 가서 어 이 돈 벌래?
아,
이 주식 아니면은 돈 벌 데가 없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다. 더 이상 거기 미련을 갖지 말자 하고 이제 9월 달에도 그냥 계속 사리면서 기회를 엿보다가 이때 정치 테마주 이제 터져가지고 그때 한번 벌고.
음.
음, 폭발력이 있네.
네.
벌 때 잘 버네.
근데 이제 수익만 보면은 제가 막 뭐 진짜 막 연에 막 몇 억씩 막 이렇게 벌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음. 아니, 누적이니까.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예.
월천이야, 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평균으로 보는 게 그게 되게 어려운 거야.
네.
봐봐라.
네.
너도 기복이 있잖아.
네.
매달 네가 장이 좋을 수가 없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방어력으로 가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저렇게 아까 뭐 2천, 3천 이렇게 날리는 그래도 또 따지고 보면 또 M83 잘 짜는 거야. 지금 차트 한번 봐봐.
맞아요. 맞아요. 완전히
지금 뭐 엄청 빠졌을걸?
그때 만약에 안 잘랐으면 붕붕 볼 수 있나요 이때.
봐봐.
제가 어디서 들어갔냐면 요쯤에서 이제 아 여기 많이 부딪혔으니까 요쯤 하면 나오겠지. 여기서 2억을 때린 거예요. 2억을 때리고 아 한 번만 딱 먹고 나오자. 그냥 조금만 먹고 나오자. 갑자기 벅 빠져가지고 와 아니 뭐 뭐 할 그 겨를도 없이 이거 반등 조금 나오면 무조건 잘라야 된다.
20% 빠졌네요.
그때 다 자르고 천
반등 안 나왔으면 막말로 4, 5천 날린 거야.
예. 그때 그거 생각하면 너무 이게 식은땀이 흐르고 그때 이제 1400 날리고 근데 이게 문제인 게 이 다음 매매까지 다 꼬여버려요.
음.
1400을 날렸다는 그 뭐 결론적으로 그날 이제 600을 벌어놨었기 때문에 이제 800만 원 이제 마이너스지만 아 한 번에 이걸 날렸다. 아 그 뒤로부터 이제 매매 손이 안 나가는 거예요. 당당히 말씀하신 것처럼 클릭질이 무섭다고.
네, 그치.
예, 그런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근데 또 복구는 해야겠다 이 생각이 있으니까 너무 이게 어중간해진 거죠 기준이. 그래서 그 뒤로 계속 날리고 해가지고 이제 그 달은 그냥 300만 원 수익으로 다 끝내고 넘어왔죠.
그래도 애가 절제를 한다.
방어력이 너무 좋으세요.
어, 대단하다.
제가 방어는 진짜 잘합니다.
어, 그거 인정.
예.
야,
그게 제가 방패랑 검이 있으면 이제 방패로 잘 막고 있습니다. 막고 있는데 검이 나가야 될 때 방패가 나가요.
어.
그래가지고 좀 검이 나가는 거를 조금 지금 좀 많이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이제 그게 아직까지는 좀 어렵습니다.
음,
아니야, 넌 이렇게 하면 돼.
네.
여기서 뭐 네가 뭐 2억, 3억, 5억 뭐 때리지도 마. 그냥 이렇게 해서 계속 가.
네.
그렇게 해서 누적 수익을 이제 5억이잖아.
네.
단기적인 목표는 10억으로 가.
네.
뭐 어제 네가 목표라니까 뭐 100억?
<laughs>
개똥이다 이 새끼야. 100억 이렇게 하면 더 되지도 않아.
네.
단계적으로 현실적인 목표를 가야지 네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성취하면서 가는 거야.
음.
그리고 그릇 자체가 만쥬 같은 경우 매매하면은 뭐 1, 2천 많이 날리면 4천, 5천도 날리는데 포커페이스야 얘는 너 고작 1400 날린 거에 네가 흔들리잖아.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그 그릇 키우는 게 되게 오래 걸려.
맞아요.
몇 년 걸려.
음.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게 더 가야 돼.
네.
그러니까 몇 년 걸려. 근데 뭐 그런 상태에서 하나 뭐 너 어제 승부를 보고 싶다. 더 뭐 큰 트레이드로 가겠다.
네.
어제 침착해도 만났잖아. 어제 뭐 종목은 얘기할 수 없지만 20억 때리잖아.
네. 네. 네네.
근데 그게 하루아침에 20억 때리는 게 아니야. 걔도 10년 전에는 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해서 올라온 거야.
그렇죠.
너 이제 몇 년 됐어?
이제 5년.
이제 5년.
네.
거기다가 파고드는 거는 깊숙하게.
아, 깊숙하게 한 거는 네, 저는.
네 지금 전업이야? 전업으로 딱 하는 게 딱 5년이야?
네.
음, 잘하네 그럼.
아, 감사합니다.
아니 월천 꾸준히 버는 건 솔직히 난 잘한다고 인정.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이제 2010,
맞아요.
아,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2016년, 17년도부터 주식을 시작하긴 했는데 그때 막 돈이 없었어요. 제가 그때 만쥬님처럼 맥도날드 일하면서 이제 그 돈 번 거 가지고 이제 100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는데 그 당시에 무료로 알려주시는 분이 있었는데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그 사람 걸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배워가지고 아 해봐야겠다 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이 검색기에 떠가지고 뭐 볼린저 밴드를 뚫고 뭐 일목균형표를 뚫고 뭐 이러면은 간다, 이거 하다 보면 된다, 어느, 어느 순간 눈이 뜬다.
잘 된 것만 보여주는 거지.
예. 예.
잘 된 케이스만.
그 얘기만 믿고 2년 반을 제가 날렸어요. 2년 반 동안 그냥 그림 공부만 한 거예요. 그림 공부만.
음.
차트도 막 진짜 막 휘황찬란해요. 누가 보면 몇십억 버는 사람처럼.
화가 트레이더야.
예, 어 맞아요. 화가 트레이더.
음, 그냥 지금 점 찍으면 돼, 한 주씩.
아 그래서 저는 그 2년 반이 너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때 진짜 만쥬님이나 단타형님 이렇게 뵀으면은 그때 단타형님 그 당시에 활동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나는 왜 걸른 거야?
돈이 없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공짜로 아 이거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했어요.
야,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어. 왜 사람이 공짜로 알려주겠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give and take야. 뭐 진짜 배우고 싶으면은 지불하는 게 맞아.
네.
어,
네. 어, 그럼 그때 당시에 계좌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때 예, 화가 트레이더 할 때 <laughs> 요때 이제 그냥 이거 얼마인지도 기억도 안 납니다.
화가 트레이더한테 배운 게.
막 그냥 있는 돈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파랍니다.
아, 수익 난 게 없네.
예, 그냥 이때는 어 이때 한번 왜 났지? 근데 그 예, 근데 그 다음 달에
장이 좋았나 보네.
그 다음 달에 바로 날아갔네요.
바로 예, 바로 날리고 이때는 그래 진짜 그나마 다행인 게 돈이 없었어 가지고 이렇게 날렸지.
아.
만약에 제가 이때 1억이 있었다, 와 이러면 뭐 진짜 6천만 원 이렇게 7천만 원 날리는 건데.
아, 아 깡통 차나네. 예.
와.
그러니까 2년 반 동안 그 희망 고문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돈을 떠나서 2년 반 동안 배운 이 습관 고치기가 힘들고 시간이 아까운 거야.
맞아요. 맞아요.
습관이랑 시간.
네.
그거 근데 어떻게 그렇게 turnaround가 되신 거예요?
네.
2년 반이면은 2년 반 동안 차트의 길로 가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커트랑 뭐 검색기 등등 이런 화가의 길로 가시다가
아, 진짜 길이라고 하기도 싫어요, 솔직히. 그 그냥 낭떠러지예요, 낭떠러지.
그 낭떠러지에서 잘못됨을 깨닫고 다시 이제 다른 데로 올라오셨는데 그 과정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떨어지는 건 예. 예. 네. 그 당시에 이제 19년도 말인가 뭐 하여튼 그때쯤에 그때 당시에는 주식 이제 인스타 하시는 분도 되게 많았고 이제 고수분들의 무료 그런 글귀들 그걸 다 읽었어요. 읽다 보니까 어, 이 사람이 하는 얘기랑 너무 다르다. 왜냐면 진짜 고수분들은 차트가 깨끗해요. 일단은 뭐 추가하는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이상한데? 나 일단 수익도 안 나. 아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생각하고 이건 아니다. 카톡방이 있었는데 거기서 나 예, 저 VIP 방도 해봤고 다 해봤습니다.
카톡방도 들어갔어?
거기.
아, 예, 예.
왜냐면 그때 당시에 또 다른 예, 다른 강의에 비해서 쌌어요, 그게.
다 사기지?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야금야금 먹는 거죠, 이걸.
얼마였는데요?
그때 한 2에서 40 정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 달에요?
한 달에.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나와가지고 운이 좋게 제가 막 찾아보던 고수분 중에 한 분이 강의를 한다 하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강의가 330만 원짜리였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거기서 이제 좀 매매 틀을 잡은 거죠. 기, 기본을 잡은 거죠.
야, 네가 330만 원 강의를 뭐 많이 여러 군데 들어봤잖아. 유료 강의만 얼마 썼어?
거의 뭐 한 1000에서 2000 정도.
2천 정도 썼지.
네.
우리 거 20만 원짜리 어때? 아 진짜로.
아우, 아 제가 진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제가 이게 나중에 얘기할랬지만은 이거 지금 얘기할게요.
아 진짜. 어? 아 지금 얘기해.
이거 진짜 제가 유료 강의를 다 들으면서 느낀 건데 이 당시의 시장 상황을 설명하고 매매 관점을 설명해 주는 데가 없어요.
어.
근데 이게 진짜 크거든요. 이게 막 그냥 뭐 이런 기법 뭐 아니면 이렇게 보는 거 알려줘요. 아, 물론 그게 기본이 되고 그건 좋은 강의기도 한데 근데 이분들이 이제 직접 매매를 하시고 이런 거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또 실시간으로 그 당일 바로바로. 근데 이 네프콘에서는 그걸 해줘가지고 저는 너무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래.
최고입니다.
어, 네프콘으로 오세요.
예. 아 근데 진짜 이거는 홍보 아 홍보 아 여튼 여튼 예, 예.
너는 홍보해도 되지. 우리랑 전혀 관계 없는 사람이니까.
아니 저는 저는 근데 진짜 예.
나는 요즘 아쉬운 게 사람들이 포기하는 게 너무 아쉬워. 맨날 국장 욕하고 포기하는 게 너무 속상해.
네.
아니 왜 포기하는 거야?
맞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좋은 장 오는데 그때 확 벌고 하면 되는 건데.
아, 지금 공부를 해야지.
예, 맞아요.
공부를 하고 트레이딩을 해야지. 뭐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하는 게 아니잖아. 단타로 트레이딩을 하는 건데.
저도 장 안 좋을 때는 항상 그냥 장중에 공부하거든요. 강의 영상 뭐 이렇게 틀어갖고 보고 좀 더 배우고 싶은 거 이제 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좋은 시장 왔을 때는 또 그 또 매매에만 집중해가지고 네, 수익 벌고.
원래 수급내길님을 어제 부를라 그랬어.
예.
그분도 해병대야.
예, 예.
근데 어제 딱 이제 전화했지.
약속 있으시냐. 그러니까 선약이 있어서 못 불렀는데 아우 대표님 네프콘 너무 잘 듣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그분도 가- 모든 강의를 다 들어.
예. 어 들었어요.
그렇게 지금 돈을 많이 벌어도.
음.
그러니까 배워야 되거든 계속.
맞아요.
그럼 자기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열정이나 이런 시황 같은 거.
음.
시황은 난 누구보다 내가 잘 본다고 보거든.
어 진짜요.
기법이야 뭐 다 비슷비슷해.
네. 네.
내가 그 네프콘에서 매매일지 쓰면서 시황 얘기하는 거 얼추 당연히 100%라면 사기꾼이지만 한 7, 80% 맞지 않냐?
예. 예. 70-80%가 한 한 87.5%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
예.
나도 90% 얘기하려다 또 사기꾼 같아갖고 일부러 그냥 7, 80% 적게 잡았는데 얼추 맞잖아 근데.
예. 네. 아 근데 진짜 이게 그 당시 상황을 보고 이게 왜냐면 주식시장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그냥 강의만 들으면 이걸 모른단 말이에요. '아 이분은 이거를 하실까?' 그냥 생각만 하고 이제 막 그 넘어가는데 그 당일에 이제 매매를 하고 이제 고수분들 이제 매매 일지 올라온 거 보면은 '아 여기서 다음번에 왔을 때 여기서 내가 한번 해 보겠다.' 요런 게 된단 말이죠. 근데 강의만 그냥 띡 들으면은 그게 어려워요 솔직히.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좀 그리고 또 강의료도 많이 다 낮췄지.
아 맞아요. 그것도 좋아요. 강의료가 또 싸니까.
강의료를 너도 이제 여자친구 있잖아.
네.
결혼할 거 아니야.
네.
네가 결혼하고 아기를 낳을 거 아니야.
예.
학원비가 뭐 한 30만 원 막 40만 원 그래.
아. 예.
진짜로 되게 비싸.
예.
요즘 물가도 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이 주식 강의 자체가 유난히 욕을 뒤지게 처먹어.
음 맞아요.
그리고 비싸고 뭔가 뭐 유레카를 가르쳐주고 뭐 그러면서 엄청 비싸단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이제는 나는 진짜 그 뭐 영어 학원이나 수학 학원처럼 그냥 일반인들도 많이 배울 수 있게 그렇게 해서 가격을 낮춰서 대중성으로 가야 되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하거든.
저를 보시면 아시잖아요. 저는 무료에서 배웠다가 낭떠러지 떨어졌다 온 사람이기 때문에 배우려면 어느 정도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게 해야 또 강사님도 힘이 나서 더 알려주시려고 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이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배움에.
우리 셋 다 또 E ENTJ 아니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제 또 이렇게 또 앉아 가지고
어? 홍동생 하기로 했어?
네네.
예예. 어 방송이라 가지고 지금 존댓말 하고 있는데 어제는 "형님, 형님."
어.
뭐 이래 했습니다. 예 형님 반말하시고.
어.
그러니까 신기하게 딱 MBTI 물어봤는데 그 뒤로 딱 뭔가 대화나 결들이 다 비슷하잖아요.
어.
<laughs> 텐션도 비슷하고.
맞아요.
근데 이 동주가 웃긴 게 자기가 E ENTJ인 거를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
아.
얘 근데 헐크야. 몸이 엄청 좋고 말도 잘하고 질문도 디테일이 있고 괜찮거든? 근데 얘가 다 쭈구리로 살아갖고
음.
아, 약간 지, 아, 그동안 뭔가 제 기운을 찾아줄 사람을 못 만나서 이제 스승님을 만나니까 이제 또 청라단타 신도시가 이거 붉은 기운이 좋잖아요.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오니까 또 이제 텐션이 살아나고 건강해지니까 이제 좀 약간 요즘 까불까불하다.
음.
그리고 어디 식당 가도 좀 인천 사람들이 좀 세잖아.
예, 예. 아, 요즘 <laughs> 눈 마주치면 맞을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눈이 스치면 그냥 바로, 음, 아, 죄송합니다.
야, 형도 고개 숙이고 댕겨 이러고 <laughs> 큰일 나.
먼저. 이 상남자의 도시로 왔더니 좀, 아, 상남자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아, 요즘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아우, 보기 좋다. 그래도 여기 와서 이제 매매가 잘 되니까. 얘는 근데 계속 눌러야 돼. 그러니까 얘가 내가 보기엔 야수의 심장이 있는 애야.
음,
아, 근데 또 이렇게 또 경영님도 이제 어떻게 하- 해왔는지 과정을 보고 또 배우니까 어제 또 침착해 선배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어. 어제 너 착해가 너한테 엄청 좋은 얘기 많이 해줬어.
아, 네네. 왜냐하면은 그렇게 우여곡절이 많으셨는지 몰랐거든요.
음.
그 잘 되시기 이전에 일지도 제가 궁금해서 많이 봤었는데 예전부터 되게 잘하셨었거든요. 월 몇천씩 계속 버시고.
그래, 걔 원래, 원래부터 잘했어.
예.
초반에 못하다가 그 뒤로 이제 소액 실전 투자에 나갔으면 맨날 1, 2등 하고 그랬었어.
네.
막 500% 달성하고 월 1, 2천씩 직장 다니면서도 벌고. 근데 걔도 또 이제 술을 좋아해, 얘가. 또 영상 편지 한 번에 어제 야 솔직히 그 디테일 하잖아. 어제 우리가 키움증권 모카랑 디앤서가 입상해서 이제 파티를 했지만
와,
네.
또 착해가 이제 왔는데 또 선물까지 챙겨줬잖아.
와, 처음 뵙는데 제 선물까지 챙겨주시고 또 가는 길에 집까지 바래다 주셔가지고 또
어,
어.
마이바 와 땡크더라고요. 와, 사,
어.
마흐마흐.
와, 4000cc 와 너무 잘 나가가지고 뒷자리에서 이거 차가 가는지도 모르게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쓱 집에 바래다 주시는데 약간 감동해가지고 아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하고 이제 헤어졌는데 저도 이제 깡통 칠 때 딱 3천만 원이 남았었는데
그래 얘가 어제 꽂힌 게 아니 멍청한 놈이 침착해가 3천으로 거의 20억 이상 벌었잖아.
음,
거기에 꽂혀갖고 자기도 3천밖에 없으니까 자기도 3천으로 성공하냐 이 답정너 질문을 하는 거야.
아, 아, 아,
그래서 너랑 그거는 3억이 있어도 너는 성공 못해.
아, 아 이게 이게 궁금했던 거예요.
이해가 무슨 뜻인지?
아 정말 진짜 3천만 원만 있으셨을까?
아,
근데 진짜 그 마지막 딱 현금 3천만 원 영끌 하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그렇게 크게 올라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막 와 그때 얼마나 그 절박하게 가정도 있으신데 정말 그 피말리는 시간들을 다 견뎌내시고 이렇게 멋지게 성장을 하셨을까.
음,
근데 어제 좀 많이 조언도 해주시고 너희 3천만 원과 나의 3천만 원은 당연히 결이 다르다.
아 그래. 아니 3천만 원이 계속 꽂혀서 그 3천만 원 가서 계속 질문한 내가 잘라버렸지.
아, 그래서 아,
침착해도 또 기분 나빠갖고 <laughs> 자기는 예전부터 잘해야서 이렇게 너는 족밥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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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는 주린이야 지금.
저는 20억, 선배님 20억 버셨으니까 저는 찬찬히 해서 2천만 원부터 벌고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 월천만 벌어라. 내가 너한테 많은 걸 바라지도 않는다.
네,
이천도 새끼야. 넌 욕심이야. 월천만 꾸준히 벌어.
천천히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 진짜 내년에 결혼한답니다. 네프콘 성공이들 오세요.
어우.
진짜 다 초대한대.
아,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요즘 금붕어 탈출기 인기 좋아.
아, <laughs> 저같이 이제 같이 금붕어 매매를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같이 모두 금붕어를 탈출하자는 <laughs> 마음으로 아, 어제 또 도,
어제 또 금붕어 형 있잖아. 그래서 그 이제 둘 다 눌림 매매를 하면은 20만 원 주기로 했지?
아, 어제 또 눌림목 동지를 또 만났는데 그 형님이 저랑 분명 두 달 전에 헤어질 때 그랬거든요. 동주님 요즘 눌림 매매가 왜 안 먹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이러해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절대 안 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제 아 눌림목으로 천만 원 넘게 날렸어요. 그래서 내기를 한 거예요.
아.
1,400 날려서 정확히. 나는 종가 베팅 시간에는 잘해.
아아.
매일 50만 원씩 보는 거, 어이구, 왜 이렇게 잘 벌어요?
네.
이번에 월천 찍겠네요. 스승님, 죽겠습니다. 왜요? 눌림 매매하다가 3일 만에 1,400을 날렸습니다.
아,
와.
아, 그래서 나는 너무 이제 충격인 거지.
아,
솔직히 이제 잘 버는 줄 알고 축하로 전화했거든.
음,
나보다 또 나이도 많어. 잔소리 할 게 뭐 있어 그냥 내일 밥 먹으러 오세요. 그렇게 된 거야.
아. 오늘 아침에 이래서 매매일지 서로 교류했거든요.
그거 벌었어?
왜냐면 20만 원 따와야 되니까.
거의 벌었어?
아, 신세계 IC로 수익 잘 내셨더라고요.
얼마나 했대?
한 50만 원 정도?
네가 이겼네 그래도
음.
아, 아쉽, 아쉽습니다.
수익금으로. 잘했네.
아, 20만 원 벌 수 있었는데.
아무튼 둘 다 눌림 매매에서 개처 날리면은 돈 갖고 와 그거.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이래서 진짜 습관이 무서운 건데 아까 그러면 질문을 더 마저 이어서 해보자면 어쨌든 그런 안 좋은 습관들 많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많았죠.
그리고 차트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이 짝꿍 매매를 하시다 보면 차트 때문에 이게 신경이 쓰여서 짝꿍이면은 해야 될 자리를 놓친다거나 안 해야 될 자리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아. 네. 네. 처음에 그런 거 되게 많았거든요. 저는 원래 이제 2 년 반이라는 시간이 되게 길잖아요. 그때 이제 막 이상한 습관이 많이 배었기 때문에 이거 차트를 다 지워도 이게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여기 여기까지는 뭐 이렇게 손절 이렇게 잡고.'
음,
막 이런 식으로 뭐 이상한 생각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까 계좌 보여줘 손실 나고 했는데 이제 계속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 이 짝꿍이 너무 잘 맞다. 이렇게 하면은 수익을 버니까 나는 이것만 하자.' 이래 가지고 예 시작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이제 계속 올라오다가 한 번씩 두드려 맞았던 게 그런 거예요.
음,
옛날 습관이 계속 나와 가지고 아 이거는 해야 되는 자리 이것도 저는 손실처럼 느껴지거든요. 마음 아프거든요. 분명히 때렸어야 됐는데 '이거 왜 안 했냐.' 약간 이러면서 딱 반성하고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자 아까 뭐 올라갈 때 아까 만쥬 안 하셨잖아요.
네,
상한가 갔지만은 안 하셨는데 이제 그런 자리에서 다 때려 버리고 이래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는 이제 경험하다 보니까 '아 여기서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걸 이제 복기하면서 '니 앞으로 이거 하지 마라. 절대 하지 마라. 이 돈이면은 어 뭘 할 수 있고 저걸 할 수 있고.' 요 생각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게 많이 줄어든 거죠.
음.
그게 줄면서 이제 수익이 점점 쌓이기 시작했고 여기까지 온 거죠. 그 경험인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는. 한번 때려 맞아야 정신을 탁 차리지.
근데 거의 99%가 그렇게 두들겨 맞잖아. 다 포기해.
네. 어.
요즘에도 다 포기해 사람들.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러면은 계속 그냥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야.
네.
근데 그거를 극복하고 이겨내야지 너처럼 또 5억을 벌 수 있는 거고.
네.
복귀하고 이렇게 하는 게 쉽지 않거든.
맞아요. 특히나 손실 봤을 때 와 이걸 열어본다는 게 또 이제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그럼 뭐 어쩌겠습니까? 뭐 이 길은 정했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때는 이제 더 복귀를 열심히 하는 거죠. 다음에 절대 하지 마라 이러면서.
그 계속 막 메모지 다 적고. 근데 집에 가면은 메모지가 엄청 많아요. 아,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거 엄청 많아요. 그런 거 이제 하나 둘 이제 경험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는 이제는 이제 그 메모지를 안 봐도 이제 딱 마우스에 손을 떼는 거죠. 이거 하지 말아야 될 때.
나중에는 이제 집에서도 어떻게 매매하시는지 보고 싶은데 너무 멀어요.
네. 아유 너무 멉니다. 예.
혼자 가, 너.
혼자요?
야, 6시간 걸리지? 차 타면 한 차 타고 하면 7, 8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자가용 차 타고 가면은 한 4시간 반, 5시간 걸리는데 제가 이번에 올 때는 KTX를 타고 서울역에 내려서 지하철을 타고 와가지고 거의 한 5시간 이렇게 걸린 것 같습니다.
네가 내년에 네 의미 있는 또 수익이 났어.
네. 네.
USB 들고 옆에서 여기서 해. 오케이?
네. 아 저는 그런 의향이 있어요.
그게 낫지야.
예. 아 저는 예.
준수들은 우리가 이제 안 가요.
저는 오시라고 하기도 저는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 너무 멀- 너무 멀어.
근데 저는 만약에
음.
네.
뭘 억찍으시면 네.
아 그땐 가야지. 아 오라고 하면 가야지.
그때는 가서 이제 옆에서 한번 매매하시는 거를
어 오케이.
네.
고수를 찾아라 느낌으로
어 오케이.
아.
월억이면 솔직히 고수죠.
아, 월억이면 가야지.
네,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월 천이니까 안 가는 거야. 임마. 월억이면 갑니다. 그 월억 고수편 도전하세요. 갈게요.
오실 수 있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해봐.
네.
보여줘봐. 할 수 있어. 안 되면 될 때까지.
맞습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더 강하게 만든다.
맞습니다.
아! 아! <laughs> 자, 요 타임이 이제 밥 타임이다. 밥 먹으러 가자.
네.
네.
배고프다.